강원도 삼척에서 초등교사를 하고 있는 이은주라고 합니다.
아,
저희 특히 삼척에서는 도서관도 없습니다.
어, 알아.
아, 네.
이 아이들은 도대체 어디서 책을 읽고 어떻게 문화생활을 하는지도 너무 고민이 됩니다.
아, 이거 알아.
이 얘기를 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큰 관심을 보여요. 부족한 게 있으면 얘기해라. 음. 내가 도와주겠다.
네.
이 방금 보신 영상이 많이 회자가 됐고 이게 끝나고 나서 상황이 좀 이상하게 돌아갑니다.
왜?
그러니까 강원도 영동 지역에서 저 교사님이 거의 이제 집단 조리돌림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위협, 협박 이해가 안 되시죠?
예? 예. 예.
공격하는 사람들의 주장 논리는 이거예요. 삼척 시민들의 얼굴에 먹칠을 했다.
아니 이거 도움되라고 한 말인데. 아이고.
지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조차 이렇게 나를 거짓말쟁이고 맨 비난하는 거에 좋아요를 누르는 걸 보고 누굴 믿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 부분이 제일 무서웠어요.
와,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네.
심지어 강원도 지역의 이제 시의원들 학교마다 전화를 해서 그 선생 어느 학교에서 근무해?
에? 시의원이?
예.
국민의힘 소속이겠고.
십일월 십이일이었나요? 강원도 의회에서 모 강원도 의원이 강원도 교육청 감사관을 앉혀놓고 이거 지금 저 선생 문제 발언했는데 가만히 있을 거냐?
네.
조치해야 되는 거 아니냐? 도교육청의 감사관이 맞다. 저 선생이 잘못했다. 문제 발언했다.
어? 에?
어, 삼척교육지원청이 이 선생님을 조사하겠다.
미쳤네.
이렇게 해당 학교에 통보를 한 상태고요.
도 의원은 얼굴을 좀 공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 심오섭 강원도의회 의원이고요.